요즘 사회가 급변하고 있죠. AI, 인공지능, 클라우드 같은 디지털 기술 관련한 변화가 매우 빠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학생들도 디지털 전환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리 교육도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내용들이 교육과정에 반영이 돼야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학교의 추천에 의해서 AI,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 과는 2024년도 교육과정을 새로 개발했는데 그 과정에도 제가 학습한 디지털 기술들이 다수 반영돼서 새로운 교육과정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 수업을 듣게 된 이유는요, 궁금했습니다. AI가 많이 발전하고 있다고도 하고 생성형 AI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데 무언가를 좀 알고 싶고 궁금한 것이 있어서 들었어요. 이 수업을 통해서 우리 교수들이 먼저 AI에 대한 이해를 갖는 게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학생들을 위한 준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학생들은 벌써 오늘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데 교수들만 어제 머물러 있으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죠.
제가 이번 학기 인공지능 교과목을 가르치게 됐는데 저 역시 이 자격증 취득 준비를 하면서 공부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사실 이 인공지능 교과목이 내용이 어렵거든요. 그런데 학생들한테 좀 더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끝에 이 자격증 준비를 하면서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도 체계적으로 알게 됐고, 또 그런 부분들을 학생들이랑 공유를 하면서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잘 적응하고 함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지식들을 가르치면서 학생들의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수들도 이처럼 우리 학생들 잘 교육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들을 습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저희가 노력하는 만큼 또 그보다 더 열심히 해서 디지털 전환돼가는 이 사회에서 좋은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